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500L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5년식에 14만 9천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버 컬러를 보유하고 있으며 기사 관리가 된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8기통 엔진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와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주행 보조장치입니다. 스티어링 휠 리모컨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4만 9,176km 주행하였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시스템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옵션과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공간입니다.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